네, 8월 11일 수요일 오늘도 우리가 주아 책방에서 함께 말씀 살펴보면서 QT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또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정말로 귀하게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 말씀 정말로 귀하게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사사기 4장 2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입니다. 그런데 헤벨의 아내 야엘은 그가 지쳐 곤히 잠든 사이에 천막용 쐐기 못을 집어들고 망치를 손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살며시 그에게 다가가서 그의 관자놀이에 쐐기 못을 꽂고 땅에다 박아버렸습니다. 시스라는 그렇게 죽었습니다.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 야엘이 바락을 맞으러 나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당신이 찾고 있는 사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가 그녀를 따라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관자놀이에 천막용 쐐기 못이 박힌 채 넘어져 죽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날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가나안 왕 야빈을 굴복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손이 점점 강해져 가나안 왕 야빈을 누를 수 있게 됐고 마침내 그를 멸망시켰습니다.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헤벨의 아내 야엘은 그가 지쳐 곤히 잠든 사이에 천막용 쐐기 못을 집어들고 망치를 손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살며시 그에게 다가가서 그의 관자놀이에 쐐기 못을 꽂고 땅에다 박아버렸습니다. 시스라는 그렇게 죽었습니다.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 야엘이 바락을 맞으러 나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당신이 찾고 있는 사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가 그녀를 따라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관자놀이에 천막용 쐐기 못이 박힌 채 넘어져 죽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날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가나안 왕 야빈을 굴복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손이 점점 강해져서 가나안 왕 야빈을 누를 수 있게 됐고 마침내 그를 멸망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읽어볼게요. 그런데 헤벨의 아내 야엘은 그가 지쳐 곤히 잠든 사이에 천막용 쐐기 못을 집어들고 망치를 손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살며시 그에게 다가가서 그의 관자놀이에 쐐기 못을 꽂고 땅에다 박아버렸습니다. 시스라는 그렇게 죽었습니다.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 야엘이 바락을 맞으러 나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당신이 찾고 있는 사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가 그녀를 따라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관자놀이에 천막용 쐐기 못이 박힌 채 넘어져 죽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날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가나안 왕 야빈을 굴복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손이 점점 강해져 가나안 왕 야빈을 누를 수 있게 됐고 마침내 그를 멸망시켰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이제 이 드보라와 또 드보라와 함께 활약했던 바락, 이 두 명의 이 사사와 그 군대 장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왕 야빈에게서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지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왕 야빈에게는 시스라라는 군대 장관이 있었어요. 굉장히 강력한 그리고 굉장히 용맹한 그런 군인이었고 야빈의 말을 따라서 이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지배하고 다스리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드보라가 사사로서 세워지고 바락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들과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돼요. 그러자 어떻게 됐을까요? 이 시스라가 도망을 갔어요. 도망. 살기 위해서 도망을 갔는데 누구의 집에 도망을 갔느냐? 바로 이 헤벨이라는 사람의 집으로 도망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헤벨의 아내 야엘이 도망 왔으니까 얼마나 지쳐 있었겠어요. 지쳐서 곤히 잠든 그 시스라, 지쳐있던 그에게 밥을 주고 잘 곳을 이렇게 제공해 주었어요. 지쳐있던 시스라는 안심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이 야엘이 쐐기못을 들고 천막을 고정하는 이 쐐기못을 가지고 망치를 들고 가서 관자놀이에다가 그것을 박아버렸어요. 즉, 좀 잔인하지만 그렇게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나안 왕 야빈의 가장 강력한 부하인 시스라까지 죽고 완전 이 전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을 굴복시키게 되었고 마침내 그를 멸망시키게 되었고 어떻게 됐을까요? 이들의 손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또다시 구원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도와주시고 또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해서 죄를 짓지만 그들이 또 죄 가운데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은 하나님은 또 그들을 구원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가 아무리 악한 죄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또 참고 참으시며 용서하여 주세요. 또 그렇게 참고 참고 참다가 결국에 우리의 이 모든 죄를 해결하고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용서받은 사람들이다. 용서받은 사람들이다라는 것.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인 예수님을 주시는 것도 아끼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반복해서 죄를 지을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나도 우리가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죄의 용서를 받은 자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또 품어주시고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짓고 넘어지지만 그런 우리를 계속해서 여전히 사랑하시고 받아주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은혜를, 그 사랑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 가나안 왕 야빈이 전차 900대를 가지고 있어도 그를 능히 이기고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 그 힘과 능력, 은혜, 우리 친구들 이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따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전사님 잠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드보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반복되는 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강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위하여 당신 하나뿐인 아들이신 예수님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신 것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짓고 여전히 또 넘어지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우리를 용서하신 하나님께로 또 나아가 우리의 잘못을, 죄를 회개하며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강하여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날마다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정말로 크리스천 정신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